일이 잘 안 풀려 궁색할 때는 홀로 자기 몸을 닦는 데 힘쓰고 일이 잘 풀릴 때는 세상에 나가 좋은 일을 하라. 길은 가까이에 있다. 그러나 사람들은 헛되이 먼 곳을 찾고 있다. 일은 해보면 쉬운 것이다. 시작을 하지 않고 미리 어렵게만 생각하고 있기 때문에 할 수 있는 일들을 놓쳐버리는 것이다. 하늘이 장차 어떤 사람에게 큰 일을 맡기려고 할 때는 먼저 그의 마음을 괴롭게 하고 뜻을 흔들어 고통스럽게 하고 그 몸을 지치게 하며 육신을 굶주리게 한다. 또한 생활을 곤궁하게 하여 하는 일마다 뜻대로 되지 않게 한다. 그러한 이유는 이로써 그 마음의 참을성을 담금질하여 비로소 하늘의 사명을 능히 감당할 만하도록 역량을 키워서 전에는 이룰 수 없던 바를 이룰 수 있도록 하기 위함이니라. 경계하고 경계하라. 너에게서 나온 것은 너에게로 돌아간다. 귀가 밝고 눈이 맑은 사람, 타인의 말을 들을 줄 알고 올바르게 판단하는 능력, 해야 할 일과 하지 말아야 할 일을 볼 줄 알고 생각할 줄 알고 선택할 줄 아는 능력, 이것이 바로 동양적 지혜의 기원이다. 안 된다는 것은 하지 않기 때문이다. 어떤 일이라도 하려고 한다면 되는 것이다. 마음을 기르는 데는 욕심을 줄이는 것보다 좋은 것이 없다. 나아가는 것이 빠른 자는 물러가는 것도 또한 빠르다. 일시로 힘을 너무 내게 되면 그 힘은 빨리 쇠퇴하는 것이다. 가는 자는 쫓지 않는다. 오는 자는 거부하지 않는다. 나에게서 떠나는 자는 떠나는 대로 두고 가르침을 받고자 오는 자는 그 사람의 과거에는 구애됨이 없이 맞이한다. 거처는 마음을 변화시키고 수양은 몸을 변화시킨다. 걱정, 근심 속에 살아온 세상을 즐겁고 편안한 마음으로 떠난다. 공자는 동산에 올라서 내려다보고 노나라가 작다고 여기고 더 높은 태산에 올라서 내려다보고 천하는 작다고 했다. 군자에게는 세 가지 낙이 있다. 그러나 천하를 얻어 왕자가 되는 것은 이 세 가지에 들지 않는다. 첫째는 부모가 모두 건강하게 살아있고 형제가 무고한 것. 둘째는 우러러 하늘을 보고 굽어 땅을 보아도 부끄러울 것이 없는 것. 셋째는 천하의 영재를 얻어 교육하는 것이다.
사람으로서 지켜야 할 도가 있나니 배불리 먹고 따뜻하게 입고 편안히 산다고 할지라도 교육이 없으면 새나 짐승에 가까우니라. 학문의 길이란 딴 것이 없다. 단지 잃어버린 본래의 양심을 구하는 것뿐이다. 활을 쏘아도 그때가 올 때까지는 발사하지 않는다. 그처럼 사람을 가르치는 데 있어서도 함부로 모든 것을 다 가르치려 하지 말고 배우는 자가 스스로 얻도록 인도하여 그때를 기다려야 한다. 군자가 가르치는 방법에는 다섯 가지가 있다. 첫째, 때맞춰 내리는 비처럼 교화시키는 것이다. 둘째, 덕을 이루게 하는 것이다. 셋째, 재능을 달성케 하는 것이다. 넷째, 물음에 답하여 그 의심을 풀어주는 것이다. 다섯째, 간접적으로 선인의 선을 들려주어서 그것을 배울 마음을 일으키게 하는 것이다. 널리 배워서 상세하게 풀어나가는 것은 그것을 바탕으로 근본으로 되돌아가서 그 요점을 전하고자 함이다. 즉 박학다식을 자랑하기 위해서가 아니고 학문을 실제로 유용하게 쓰기 위함이다. 자식은 서로가 바꾸어서 교육한다. 아비와 자식 사이에서는 직접 교육하기가 어렵기 때문이다. 아비가 자식에게 도를 가르쳐서 실행하지 않으면 화를 내게 되고 책망을 하게 된다. 책망을 하게 되면 부자간의 정이 소원해진다. 물러나서 조용하게 구하면 배울 수 있는 스승은 많다. 사람은 가는 곳마다 보는 것마다 모두 스승으로서 배울 것이 많은 법이다. 사람이 말을 함부로 하는 것은 그 말에 대한 책임을 생각하지 않기 때문이다. 그 사람의 말을 듣고 그 사람의 눈동자를 보면 그 사람을 알 수가 있다. 그 사람이 어떻게 해서 자기를 숨길 수 있단 말인가. 먼저 할 일을 뒤로 미루고 중요한 일을 가볍게 다룬다. 그런 것을 일을 모른다고 하는 것이다. 나이가 많음을 개의치 말고 지위가 높음을 개의치 말고 형제의 세력을 개의치 말고 벗을 사귀어라. 벗이란 상대방의 덕을 가리어 사귀는 것이니 여기에 무엇을 게재시켜서는 안 된다.
사람들은 남의 어려움을 보면 차마 그냥 지나치지 못하는 어진 마음을 가지고 있다. 사람들은 어린아이가 우물에 빠지려는 것을 보고 모두 깜짝 놀라고 측은한 마음을 가지게 되니 이것은 어린아이의 부모와 친하고자 해서가 아니며 마을 사람들이나 벗에게 인자하다는 명예를 구해서도 아니고 잔인하다는 악명을 싫어해서 그런 것도 아니다. 힘으로써 사람을 복종시키지 말고 덕으로써 사람을 복종시켜라. 힘으로 사람을 복종시키는 것은 마음으로 복종하는 것이 아니고 힘이 모자라서 할 수 없이 복종하는 것이다. 덕으로 사람을 복종시키는 것은 마음속에서부터 기꺼이 복종하는 것이다. 하늘이 내리는 재앙은 오히려 피할 수 있지만 스스로 만든 재앙은 살아날 수 없다. 군자는 하늘을 원망하지 않으며 사람을 탓하지도 않는다. 인간의 우화는 남의 선생이 되는 것을 좋아하는 데 있다. 사람이 닭이나 개가 없어지면 찾을 줄 알면서도 마음을 잃어버리고는 찾을 줄 모른다. 사람은 누구나 부끄러운 일이 없을 수 없다. 부끄러움을 모르는 그 부끄러움이야말로 정말 부끄러운 것이다. 잘 자라는 어떤 것이라도 단 하루쯤 따뜻하게 해주고 열흘쯤 차게 해주게 되면 결코 생장할 수가 없는 것이다. 즉 좋은 스승이 모처럼의 좋고 참된 가르침을 해도 주위에 있는 많은 자가 나쁜 것을 가르치게 되면 결국은 나쁘게 되는 것이다. 적당한 양분을 얻으면 어떤 생물이라도 생장하지 않는 것은 없다. 즉 인간의 본성인 선도 가꾸고 기르면 크게 잘 자라는 것이다. 과분한 명성이나 평판이 자기의 실력이나 실정보다 이상 되는 것을 군자는 오히려 부끄러워해야 하는 것이다. 실력이 없으면서 허명을 얻는 것을 삼가야 한다. 군주가 백성과 즐거움을 함께 한다면 백성도 또한 그 군주가 즐거운 것을 즐긴다. 이렇게 해서 상하가 마음을 함께 한다면 나라는 잘 다스려지는 것이다. 측은한 마음이 없으면 사람이 아니며 부끄러워하는 마음이 없으면 사람이 아니며 사양하는 마음이 없으면 사람이 아니며 옳고 그름의 마음이 없으면 사람이 아니며 측은히 여기는 마음은 인의 시초요. 부끄러워하는 마음은 의의 시초요. 사양하는 마음은 예의 시초요. 옳고 그르게 여기는 마음은 지혜 시초이다.
하늘의 기회는 견고한 요새에 미치지 못하고 견고한 요새도 사람의 화합에는 미치지 못한다. 남의 좋지 않은 일을 말하면 거기에 따라올 후환을 어떻게 할 것인가? 남의 좋지 않은 말은 할 것이 아니다. 반드시 원망을 듣게 되고 재환이 자기에게 돌아온다. 물이 지나치게 맑으면 사는 고기가 없고 사람이 지나치게 비판적이면 사귀는 벗이 없다. 한낱 착하기만 해서는 정치를 할 수 없으며 한낱 법만 가지고는 저절로 행해지지 않는다. 사람은 생활할 수 있는 재산이나 생업이 있으면 언제나 변하지 않는 떳떳한 마음을 지닐 수가 있다. 백성에게 일정한 재산이나 생업을 지니게 하는 것이 민심을 안정시키는 방법이다. 사람은 입을 벌리면 모두 천하국가를 말한다. 천하의 근본은 나라에 있고, 나라의 근본은 집에 있고, 집의 근본은 자기 자신에 있는 것이다. 참으로 천하국가를 염려한다면 가장 가까운 곳에 있는 내 몸을 닦아야 하는 것이다.